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편화몽입니다. 오늘은 탈모에 좋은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모발을 가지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 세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미노산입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스무 가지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발은 열여덟 가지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어 튼튼한 모발을 위해서는 아미노산은 필수입니다. 스무 가지 아미노산 중 열두 개는 먹는 영양성분을 원료로 몸에서 합성되지만 나머지 여덟 개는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비타민입니다. 비타민은 삼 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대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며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고 피부의 각화작용을 도와 두피의 노화를 방지하고 두피 모발 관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무기질입니다. 우리 몸에는 스물다섯 종의 무기질이 존재합니다. 무기질은 몸을 이루고 있는 성분의 사에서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혈색소 구성, 체내의 피에이치 균형, 삼투압 조절, 영양소 대사의 촉매 역할 등의 다양한 역할을 하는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또한 모발이 윤기 있고 튼튼하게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이제 탈모에 좋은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녹차입니다. 녹차 속 폴리페놀은 활성산소의 작용을 억제하고 두피 세포의 성장을 돕습니다. 미국 시카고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녹차 속 떫은 맛을 내는 카테킨 성분은 항안드로겐 성분으로 남성 호르몬의 활성을 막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앞선 영상에서 살펴본 대로 남성 호르몬이 탈모를 일으키며 탈모 치료약인 프로페시아는 디에이치티를 억제함으로써 탈모의 진행을 막는데 녹차 역시 디에이치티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녹차에는 타닌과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타닌은 모공을 조여주는 효과가 있고 플라보노이드는 세정작용이 있어 비듬을 없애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녹차 우린 물을 이용해 두피 마사지를 해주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녹차는 흡연자에게 아주 좋습니다. 흡연은 혈관벽을 화학적으로 태워서 죽상동맥경화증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고 줄기세포에도 피해를 주고 혈중 줄기세포 수를 감소시킵니다. 흡연자들은 비흡연자들에 비해 혈중 줄기세포 수가 무려 육십 퍼센트나 적다고 합니다. 전남대학교와 일본의 나고야 의과대학원의 연구원들은 녹차가 흡연자의 줄기세포에 끼치는 영향을 연구했습니다. 이들은 육 년간 담배를 피운 이십 대 후반의 남성 이십 명을 모집해서 매일 녹차 네 잔씩 총 오십육 잔을 마시게 했습니다. 실험 전과 후에 각각 피험자들의 혈액을 채취해서 몸을 순환하는 혈액 속에 혈관 내피 전구세포의 수를 조사했더니 이 주 동안 녹차를 마신 뒤에는 혈중 줄기세포 수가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둘째, 달걀입니다.
단백질 식품 하면 닭가슴살, 두부, 달걀이 떠오릅니다. 달걀은 맛도 있고 영양소까지 풍부해 예로부터 서민들이 즐겨 먹었던 음식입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비군에 속하는 비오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비오틴 성분은 모발 성장을 돕는 좋은 영양 공급원입니다. 머리카락 숱이 적거나 머리털이 빠지는 것은 비오틴의 결핍에서 오는 증상입니다. 달걀은 머리카락의 성장을 촉진하는 엘라이신, 비타민 디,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달걀은 셀레늄이 풍부해 탈모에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이 저하되면 스트레스 저항력이 낮아져 작은 스트레스에도 면역력 이상 반응이 나타나 정상적인 모발을 공격하여 탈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큰 달걀 한 개에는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셀레늄이 하루 섭취 권장량의 이십이 퍼센트나 들어있어 탈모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탈모의 주적입니다. 특히 원형 탈모의 주 원인이 스트레스라고 밝혀졌는데요. 과도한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급격히 떨어뜨리고 두피에 열을 발생시켜 두피의 영양 공급을 방해하고 모근의 수분을 말려 탈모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달걀에 아미노산의 일종인 라이신 성분이 풍부하여 신경기관의 세로토닌 수치를 조절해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줌으로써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호두입니다. 동의보감에 보면 호두는 몸을 튼튼하게 하며 피부를 윤탁하게 하고 머리털을 검게 하며 기혈을 보하고 하초 명문을 보한다고 했습니다. 하초는 신장, 방광 등을 포함하는 하복부이며 명문이란 인체에 절대 필요한 열에너지를 간직한 생명의 문을 의미합니다. 한방에서는 양기가 부족할 때 호두가 특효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양기가 부족하면 추위에 민감해지고 손발이 냉해지며 소변은 맑고 양은 많아지며 횟수가 잦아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호두는 단맛에 따뜻한 성질로 호흡기를 보강해주는 효과가 우수하여 허약해서 오는 기침이나 천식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호두에 은행, 밤, 대추, 생강을 더하여 달인 오가차는 감기, 기관지염, 천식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호두가 탈모에 좋은 이유는 호두의 단백질 함량이 육류보다 더 많으며 질 좋은 불포화 지방산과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또한 호두는 탈모 예방을 위해 필요한 엘아르긴산을 비롯해 비타민 비 원, 비타민 이 등을 함유하여 모발에 영양을 공급함으로써 탈모를 방지하고 발모를 촉진시킵니다. 넷째, 솔잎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솔잎은 머리털을 나게 하며 오장을 편하게 하고 곡식 대용으로 쓴다고 했고, 본초 강목에는 솔잎은 송보라하며 모발을 자라게 하며 오장을 편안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솔잎이 머리카락을 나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전해지는 것은 솔잎에는 아미노산과 비타민 에이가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아미노산은 단백질 공급을 도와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고, 비타민 A는 모발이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하고, 풍부한 철분은 모발까지 혈액순환이 원활하도록 도와 모발 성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탈모 증상이 심해지는 환절기에 솔잎차를 마시면 감기 예방뿐만 아니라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솔잎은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이는 솔잎에 함유된 옥실팔티민산이라는 성분이 젊음을 유지시켜주고 피부 미용 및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솔잎에는 비타민 A, C, K가 많아 피부 미용에 좋고 칼슘, 철분 등도 풍부해 만성 빈혈 환자에게 좋으며 담즙의 분비를 촉진시켜 탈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솔잎은 뇌의 피로를 푸는데도 좋습니다. 솔잎은 아세틸콜린을 증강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아세틸콜린은 신경의 기본 단위인 뉴런과 뉴런 사이에 신호가 보내질 때 분비되는 화학물질로 아세틸콜린의 분비량이 많아질수록 신호가 더 강하고 빠르게 전달되기 때문에 뇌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역사책을 살펴보면 왕과 왕세자는 많은 정무를 처리하고 경연에서 자신의 정론을 펼치면서 뇌를 많이 써야 했으므로 솔잎차를 자주 마셔 피로해진 뇌 기능을 회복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다섯째, 검은콩입니다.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릴 만큼 영양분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진작부터 콩의 우수성을 알고 두부, 간장, 된장 등 콩을 이용한 다양한 음식을 먹어왔으며 육류 부족으로 단백질 섭취가 모자랐던 시절에는 훌륭한 대체식품이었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흑두는 신장을 다스리고 부종을 없애며 혈액순환을 활발히 하고 모든 약에 독을 푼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독약에 중독되었을 때 흑두와 감초를 끓여 만든 감두탕을 마셔 해독하기도 했습니다. 검은콩은 탈모에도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에는 모발 성장의 필수 성분인 시스테인과 아미노산이 풍부해 모발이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며 콩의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두피에 영양성분을 공급해 탈모를 예방해줍니다. 전통 한의학에서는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탈모가 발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신장은 몸의 수의 작용을 강화해 화와 열이 위로 치솟아 오르는 것을 막습니다. 그래서 열로 인해 두피와 모낭이 건조해져 탈모가 일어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검은콩과 같은 블랙푸드는 신장 기능을 강화해주기 때문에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검은콩과 팥을 많이 넣어 지은 콩밥을 즐겨 먹고 있습니다.
검은깨도 탈모에 도움이 되는데요. 검은깨에 들어있는 지질 성분이 혈관과 두피에 영양을 공급하며 리놀렌산 등의 불포화 지방산과 아미노산, 철분, 비타민 비 원, 비투가 풍부해 모발 건강에 좋습니다. 탈모에 좋은 음식은 어디까지나 탈모 예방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미 많이 진행된 탈모는 음식만으로 치료가 어려우니 병원에 가셔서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탈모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